낭만의 나라, 이탈리아. 예술이 거리를 걷고 낭만이 골목에 머무는 곳. 한 잔의 커피에도 이야기가 생기고 햇빛마저 오래된 시간을 비추는 나라, 이탈리아. 하지만 오늘 내가 향하는 곳은 콜로세움도 트레비 분수도 아니다. 오늘은 걷지 않고 달려서 만나는 이탈리아다. 키안티는 토스카나 한가운데 피렌체와 시에나 사이에 놓인 구릉지대다. 또 하나, 사이클리스트들에게는 가이올레인 키안티에서 시작된 빈티지 라이딩 에로이카로 더 특별한 곳이다.
잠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에로이카는 뭔데?
에로이카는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독특한 자전거 대회이다. 이 대회에서는 1987년 이전에 제작된 클래식 자전거만 사용해야 한다. 그래서 참가자들은 멋진 복고풍 의상을 입고 전통적인 자전거 문화를 즐길 수 있다. 경치 좋은 이탈리아의 키안티 지역에서 자전거를 타며 그 매력을 느끼는 건 정말 특별한 경험이다. 반면 노바 에로이카는 더 많은 자전거 모델을 허용하는 현대적인 버전이다. 이 덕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 에로이카가 전통과 클래식의 매력을 강조하는 반면 노바 에로이카는 접근성을 높여 더 많은 이들에게 자전거의 즐거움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한다. 두 대회 모두 이탈리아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며 자전거에 대한 사랑을 다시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나는 키안티에서 자전거를 대여할 수 있는 곳으로 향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벽면을 가득 채운 의류와 용품들이 먼저 눈에 들어왔다.
아, 여기 있는 거 다 가지고 싶다.
사장님은 반갑게 인사를 건네며 나를 안쪽으로 안내했다. 문 하나를 지나 자전거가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자 생각보다 훨씬 많은 자전거가 줄지어 서 있었다. 그 중에 내 자전거는 이거이다. 이 자전거가 바로 오늘 내가 탈 자전거이다. 자전거 그래블은 로드처럼 빠르게 달리면서도 자갈길, 흙길 같은 비포장도 안전하게 갈 수 있게 만든 자전거이다. 보통 조금 더 넓은 타이어와 안정적인 프레임, 가벼운 기어비로 장거리 투어나 혼합 노면에 강하다고 한다. 그렇게 자전거 고수와 자린이가 만났다.
이제 나는 탈 준비가 됐다.
Okay. Then you back in Gaiole or you arrive in Radda.
아, 오케이. 오, 오케이.
열심히 끄덕이고 있지만
Questi sono, these trip are 40, 40, 45 kilometers.
사실 설명해 주신 지 30분이 됐다.
아, really? Oh,
내가 잘 알아듣고 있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
Otherwise, is more easy.
more easy?
맞다.
More easy.
나는 원했다. Easy 코스.
You arrive in Brolio,
이러다가 키안티 학과를 졸업하겠다.
ma you remain in the main road.
졸업 완료! 나는 오늘도 새로운 사람을 만나 에너지를 얻는다. Thank you, 이탈리아 신사 사장님.
출발. 이건 너무 추워가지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옷을 다시 가봅니다용. 좋다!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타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여기 제가 온 이탈리아의 키안토라는 지역은 매 년마다 10월달 그리고 3월달 이렇게 봄, 여름, 가을에 진짜 많은 자전거 타시는 라이더분들이 오세요.
키안토 아니고 키안티다. 그렇다. 나는 해당이 안 되는 겨울에 왔다.
9,000명 정도 이 작은 마을에 9,000명이라는 라이더분들이 올 정도로.
그래서 나는 한 명도 보지 못했다. 키안티 언덕 위에 있는 카스텔로 디 멜레토로 향했다. 키안티 언덕 위에 있는 카스텔로 디 멜레토로 왔다.
<gasps> 여기가 성이에요.
여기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구나 싶은 느낌이 들었다.
우와.
카스텔로 디 멜레토라는 성은 키안티의 언덕 위에 자리한 중세성이다. 돌벽과 탑, 성벽으로 둘러싸인 구조가 그대로 남아있어서 멀리서 보면 마치 작은 요새처럼 보인다. 지금의 멜레토는 성만 구경하는 곳이 아닌 와이너리와 tasting, 투어가 함께 운영되는 공간으로 알려져 있다.
여기는 1800년도 성이라고 하는데요. 대박이다. 너무 신기해요.
키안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키안티 클라시코 와인이다. 병에 붙은 검은 수탁 마크만 봐도 아, 이게 키안티구나 싶어진다. 키안티 클라시코는 토스카나의 언덕에서 자란 포도로 만들어지는데 특히 산지오베제라는 품종을 중심으로 산뜻한 산미와 체리 같은 과실향 그리고 은근한 허브 느낌이 매력이다. 와인만큼 유명한 건 올리브 오일이다. 키안티의 올리브 오일은 언덕의 햇빛과 바람을 그대로 담아서 향이 신선하고 풀내음이 또렷하며 목 넘김에 살짝 알싸한 매운맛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좀 매력적이다.
귀엽다. Thank you. <laughs>
Where are you guys from?
Korea.
Oh, nice.
<laughs>
We like to visit Korea once.
We are.
We want to, yeah.
Oh, really? <laughs>
Yes, and I really want to go to Jamaica again.
Thank you for <laughs> give it.
You can plant it.
Oh.
They're seeds.
Oh, really?
Yeah, fruits and seeds.
I don't know. They're fruits. Maybe they have seed. Maybe. Yeah.
They are a seed and fruit. They're both the same.
Thank you. <laughs>
Bye. Have a good one.
너무 귀엽다.
Thank you 이탈리아의 꼬마 신사.
귀엽다.
아이가 주고 간 그 씨앗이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아티초크는 꽃이 피기 전 봉오리를 먹는 채소이다. 겹겹이 잎을 하나씩 떼어 먹고 마지막에 남은 하트가 가장 부드럽고 맛있는 핵심이라고 한다. 이번에 이탈리아에서 먹지 못해본 게 조금 아쉽다.
저는 이제 다시 출발해봅니다. 여기는 멜레토 성입니다.
그렇다. 정확히는 멜레토 성이다.
여기 안에는 지금 성이지만 여긴 숙소 그리고 식당도 다 운영 중입니다.
여기서 식사를 했었어야 했는데.
이제 다음 성으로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출발!
그때부터 각도가 이상해졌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바람도 맞바람이고 아, 힘들다. 춥다. 얼굴이 따끔따끔합니다.
그렇다. 너무 춥다. 핸드폰도 잘 안 터지기 때문에 나는 가야만 한다. 언제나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
식당이 문을 닫아서 다시 가보려고 하는데요. 아쉽게도 비가 점점 많이 오고 온도가 너무 뚝 떨어져가지고 다시 숙소로 가보려고 합니다.
내가 가려고 했던 식당과 카페는 모두 문을 닫았다.
맞다. 지금은 9,000명이 없는 비시즌이다.
나는 자꾸 한숨이 나왔다. 다음에는 꼭 겨울 빼고 와야겠다. 오늘은 정말 많은 코스를 보여드리고 싶었다. 그런데 날씨가 계속 짓궂어서 마음처럼 카메라를 들고 달릴 수가 없었다. 키안티의 길은 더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었는데 그걸 다 담지 못한 게 너무 아쉽다. 그래도 다음을 약속하게 된다. 다음에 다시 오게 된다면 이번엔 더 천천히 더 세세하게 키안티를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다.
오케이.
그렇게 돌고 돌아 도착한 나의 자전거 대여점.
와, 진짜 춥다.
그렇게 나는 도착했다.
진짜 추워. 와. Hello. 와.
안전하게 도착한 거에 감사해야겠다.
여기에 잘 도착을 해서 반납을 했고요. 솔직히 9시부터 6시까지 빌리는 건데 짧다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짧기는 무슨 아주 충분했습니다. 지금 1월은 완전히 비시즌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하는 사람들이 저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추워서 너무 춥고 지금 가려고 했던 식당이나 뭐 카페나 모든 곳이 다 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도착해서 여기 마을 주변에 있는 열린 식당 아무데나 가가지고 밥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은 키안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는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시 한번 밥 먹고 숙소에서 한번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Buongiorno luce sopra la città, la strada chiama, vai, si va. Tra colline verdi e cielo blu, ogni pedalata è un déjà vu.